윤창중 정치학교는 대한민국 보수 우파, 태극기 애국 시민 세력이 함께 만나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를 놓고 숙고하는 대한민국 국가중심 세력의 사상적, 이념적 아카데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트럼프 대통령이 아, 문재인과 한미 정상회담을 하는 장소가 청와대인데, 그 청와대에서 불과 백 미터 떨어진 그 장소에 그 좌우로 말이죠, 반미 집회를 아, 문재인 경찰이 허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백 미터 전방, 청와대 백 미터 전방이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여기에서 트럼프를 비난하는 그 시위대의 함성이 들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지금 문재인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정상회담을 하는 이 마당, 이, 지금 이 장소, 이 청와대인데, 그 청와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귀에 들리는 거예요. No Trump. 그러면서 그 트럼프 대통령을 비난하는 여러 가지 그 영어 욕이, 그 욕설이 들리게 만드는 이 문재인 경찰, 이 문재인 정권. 한마디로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그 이중적인, 그야말로 그 문재인 정권의 그 위선적인 실체를 그대로 보여주는 경우입니다. 뭐라겠습니까? 국무총리 이낙연까지 나서가지고 이 반미 집회를 자제해달라, 도가 지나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렇다면은 청와대 앞에 그 반미 집회를 허용하지 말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그 허용할 수 있는 권한은 문재인 정권, 문재인 경찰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허용해야 되냐? 그건 뻔한 거예요. 첫째는 트럼프 대통령의 귀에 반미 세력의 그 욕설이나 그러한 반, 반미 구호가 들리는 것도 괜찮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청와대에서 백 미터 전방에 반미 시위 집회를 허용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정말 어떡하다 나라 이렇게 됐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문재인 정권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소위 말하는 반미라는 그, 그 가면을 쓴 친북, 종북, 좌익 세력 아닙니까? 친북 세력이나 반미 세력이나 종북 세력이나 반미 세력이나 섞이고 섞여가지고 구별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친, 친북, 종북, 반미 세력이 문재인 정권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서로가 동지다, 그런 의식에서 이 반미 세력 집회를 허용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전후해 가지고 대한민국에는 이 종북, 친북, 반미 세력, 이 좌익 세력이 완전히 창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결단을 내려야겠습니까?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그 결단은 뭐냐? 우리가 대북 문제를 포함해서 안보 문제, 한반도 안보 문제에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그러한 정책과 인식과 자세를 갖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할 거냐, 아니면 대한민국을 통째로 북한에 갖다 바치기 위해서 안달하는 몸부림치고 있는 문재인을 지지할 거냐. 트럼프 방한을 계기로 우리는 분명하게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청와대 코앞에다가 반미 집회를 허용할 수 있냐 이거예요. 그러면 뭐라 하겠습니까? 집회와 시위의 자유다. 틀림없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반미 세력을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다. 여보세요. 양심을 갖고 얘기해야 됩니다. 양심을 갖고. 그런 위선, 그런 이중성에 정말 넌더리를 내고 있습니다. 넌더리를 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국가 중심 세력, 태극기 세력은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선택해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와 성원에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모든 역량을 모아야 됩니다. 대단히 불행한 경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은 정치적으로 너무나 불행한 일입니다.
우리가 왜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해야 됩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대한민국 안보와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해야 되는, 그래서 제가 결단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문재인, 문재인 씨가 지난번에 국회에 가가지고 한반도 평화 오 대 원칙이라는 걸 내놨습니다. 한마디 말하면 뭐냐? 북한에 대해서는 북한이 무슨 짓을 하던 간에 한국이나 미국, 특히 미국이 군사적 옵션, 군사 옵션을 취하는 건 절대 반대다 이거예요. 미국이 한반도를 포함해가지고 전 세계의 안보에 위협을 가하고 있는 그 핵개발에 몰두하고 있는 사정에서, 이 실정, 이 현실에서 북한에 대해서 어떤 군사 옵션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완전히 김정은에게 항복하겠다는, 완전히 무장해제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대통령의 대북 정책을 우리가 지지할 수 있냐 이거예요. 어느 누가 한반도에서 전쟁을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이 전쟁을, 전쟁을 유발하는 그쪽이 과연 누구냐 이거예요. 누구냐. 전쟁을 우리가 누가 원하겠습니까? 그러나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면 우리는 전쟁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 전쟁에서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육이오 이후 가장 엄중한 이 안보 파탄 상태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런 유약한, 그야말로 북한에 대해서 완전히 손들고 항복하는 이런 대북 정책을 국민 앞에 발표한다는 거? 여기 어떻게 보수 우파가 토시 하나라도, 그야말로 일획이라도 어떻게 동의하고 어떻게 지지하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우리는 트럼프냐 문재인이냐 하는 결단 속에서 우리는 트럼프를 우리는 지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하고 미국의 여론을 설득하는데 우리의, 우리 보수 우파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됩니다.
문재인의 평화 오 대 원칙이란 것은, 자, 북한이 무슨 짓을 하든 간에 어떠한 군사 옵션도 하지 않겠다. 자, 이게 아주 그냥 속을 미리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핵무장을 거, 거부한다. 핵무장 하지 않겠다. 그러면 북한에 대해서 어떠한 무력 대응도 하지 않고 우리가 핵무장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뭐냐 이거예요. 완전히 국민을 졸로 보는 거란 말이죠. 그건 무슨, 무슨 의미냐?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북한에 헌납하겠다는 것, 상납하겠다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참으로 통탄할 얘기입니다. 자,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모르겠습니까? 모를 리가 없는 거죠. 그 엄청난 정보력을 갖고 과연 문재인 세력, 이 문재인과 그 이 권, 권력 세계, 문재인 세계 세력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움직이고 있고 북한과 어떤 접촉을 하고 있는가를, 하고 있는가를 세계 최강의 미국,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정보를 갖고 있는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모를 리가 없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대한민국의 불륜을 뻔히 알고 있는 겁니다. 불륜을. 그래서 지금 한국과 미국은 졸혼, 거듭 말씀드리지만 졸혼을 앞두고 서로 시비거리를 만들기, 아, 만들지 않는 그러한 부부라고 제가 표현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것이 그대로 나타나는 게 뭐냐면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본에서는 이박 삼일 온갖 미일 동맹의 견고함을 과시하기 위해서 온갖 퍼포먼스를 하고 있고 그 형식과 내용에 있어서 정말 미일 동맹은 세계 동맹 중에서 가장 강력한 동맹으로 지금 거듭 태어나고 있고 한국은 고작 칠 일 날 오늘 오전에 와서 팔 일 아침에 사실상 일박 이일에 불과한 그러한 형식적인 방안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트럼프 대통령의 대한민국 경시, 더 정확히 말하면 문재인에 대한 경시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수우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한반도의 이 난세를 헤쳐나갈 수 있는 그 전략과 전술을 펼쳐야 한다 이거예요.
만약에 트럼프마저 한국 그럼 아우 이렇게 버리면 완전히 그야말로 트럼프마저 반한주의자가 된다면, 반한, 혐한주의자가 된다면 대한민국은 그걸로 끝이 납니다. 미국이, 미국 대통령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반한주의, 반한 감정, 혐한 감정을 갖게 된다면 대한민국의 안보는 그걸로 끝이 납니다. 대한민국 안보에 있어 트럼프 대통령은 최후의 보루인 겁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전국에서 들고 일어나고 있는 이 반미 세력이 과연 노리는 건 뭡니까? 이건 반미는 종북인 겁니다. 반미는 종북인 거예요. 북한에게 유리하게 하자. 북한의 눈치, 북한이 원하는 모든 것을 지금 대한민국 안에서 대한민국 국민이란 이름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공산화, 적화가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색깔론이라고요? 정말 이런 것을 모르고 지금 청와대 앞에서 반미 시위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청년이란 이름의 그 국민들에게 정말 저는 경고하는 겁니다. 당신들이 지금 나라를 완전히 망치고 있는 겁니다. 당신들이 살아야 될 이 나라를 당신들의 손으로 스-, 망치고 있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한반도의 운명을 당신들의 손으로 지금 결정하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씨가 국회에서 우리의 운명을 우리의 손으로 결정하자고 그랬죠. 정말 말도 안 되는 국제정치학적인 식견입니다만 이 경우 바로 이 반미주의자들이야말로 대한민국 운명을 당신들의 손에 의해서 지금 결정짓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우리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이 한반도 안보 위기를 헤쳐나가느냐, 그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중국의 신여화를 절대 막아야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이대로 가다 보면 완전히 중국의 시녀가 되겠습니다. 중국의 시녀화를 절대 막아야, 막아야 되겠다. 외교부 장관이라는 강경화가 국회에서 말하는 그 three no, 네? 중국에 대해서 세 가지를 하지 않겠다고 그 약속했다는 거, 이거야말로 반역입니다. 이거야말로 이적인 겁니다.
대한민국이 미국과 결별하고 한마디로 말하면 안보를 중국에 맡기겠다. 이러한 친중, 종중 사대주의의 발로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첫째 반미 정권이고 둘째가 친중 정권, 종중 사대주의 정권이라는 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외교부 장관의 입에서 three no라는 중국에 대해서 절대 앞으로 이런 것은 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런 정책이 어떻게 대한민국 국회에서 나올 수 있냐 이거예요. 아, 강경화 외교부 장관 정말 저는 지켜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중, 대한민국을 중국의 그 안보 우산 속에 집어넣겠다. 바로 그게 강경화의 three no 정책 아닙니까? 중국한테 약속했다는 거. 그러면 완전히 이것은 자동적으로 미국과의 결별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외교부 장관 강경화, 당신의 그 딸이 살 나라가 아니죠. 당신의 딸은 지금 국적이 정확하게 한국으로 옮겨졌습니까? 미국 국적에다가 지금 옮겨졌습니까? 두 번째, 전시작전통제권 이양에는 우리 보수우파 대한민국 국가중심 세력이 모든 것을 걸고 절대 반대해야 합니다. 북한이 핵개발과 미사일 개발에 성공함으로써 앞으로 육 개월 내지 길어야 일 년 안에 북한은 명실상부한 핵보유국이 됩니다. 이런 마당에 전작권을 미국으로부터 이양받겠다는 것은 그건 자살행위죠. 이걸 막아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여론을 향해서 대한민국을 지켜온 미국과 미국 국민들을 향해서 호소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전시작전권을 대한민국이 가져오는 것은 대한민국이 문을 닫겠다는 자살행위다. 명백히 우리가 호소해야 됩니다. 세 번째, 평화협정만은 어떤 상황에서든 논의 자체부터 막아야 합니다. 평화협정. 이것은 대한민국의 공산화, 적화로 가는 청첩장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멸을 불러오는 초대장이다.
천구백칠십오 년 월남 패망은 평화협정에서 출발했습니다. 미군 철수가 당연히 전제될 수밖에 없는 게 평화협정입니다. 따라서 평화협정을 맺게 되면은 핵을 갖고 있는 북한 김정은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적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따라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이나 지미 카터라는 자, 헨리 키신저 전 미 국무장관, 월맹을 공산화시키고 자신은 노벨 평화상을 받은 이 헨리 키신저, 이런 환상주의자들에 의한 평화협정 논의는 대한민국의 간판을 내리기 위한 거대한 음모다. 이건 거대한 음모입니다. 대한민국 간판을 문재인 정권을 마지막으로 내리겠다는 음모다. 트럼프 대통령이 평화협정에 대한 환상을 갖지 못하도록 우리 보수 우파는 총력을 다해서 여론전을 펼쳐야 됩니다. 네 번째, 문재인과 김정은 간의 이른바 정상회담입니다. 이건 막아야 됩니다. 그동안 육 개월 동안에 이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을 만나기 위해서 온갖 비밀 접촉을 다 해왔다고 추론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같은 비밀 라인을 통한 남북 정상회담 협상은 계속될 겁니다. 그러나 이것을 막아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거짓처럼 구걸한다고 한 표현은 어떤 막연한, 막연한 막말이라든가 거친 표현은 아닐 겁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증거가 있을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김정은 정권을 회유해서 만나겠다는 그러한 음모, 그 음모를, 음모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를 할 리가 없습니다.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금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것을 추진하고 있을 겁니다. 이건 막아야 됩니다. 다섯 번째, 핵무장 추진입니다. 대한민국은 명백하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소위 말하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한반도 전술핵 재배치를 할 수밖에 없다. 핵 대 핵의 구도로 가야 된다. 그러나 만약에 한반도 전술핵 재배치가 어려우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국가 사활을 걸고 핵무장으로 가겠다. 우리는 핵무장할 수 있는 그 기술 여건, 기술과 모든 기술을 포함한 모든 여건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핵개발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웃기는 소리 마십시오. 일본은 지금 실질적 핵 보유국 아닙니까? 일단 유사시에 핵을, 핵무기를 제조하는 데는 삼 주에서부터 때로는 길게는 육 개월 안에 완전히 끝낼 수 있다라는 그러한 판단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거기에는 따라가지 못하지만은 얼마든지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대한민국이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다. 핵무기를 제조까지 할 수 있다. 그런 능력에서 우리가 핵무장을 하지 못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국가 사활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보수 우파가 결단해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을 설득해가지고 이것을 관철해야 됩니다. 이러한 다섯 가지의 우리 그 소위 말하는 목표를 우리 보수 우파 태극기 국가 중심 세력은 트럼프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면서 이것을 반드시 관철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권 임기 안에, 문재인 정권 재임 기간 안에 마지막 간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보수 우파가 정말 총궐기해야겠습니다. 나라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결코 좌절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담대하게 문재인 정권의 안보 폭주에 우리가 맞서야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윤칼세 티비는 여러분의 후원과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 써온 세 권의 책, 박근혜 정권의 제일 호 인사 윤창중, 언론과 적대 정치 세력에 의한 억울한 누명, 난도질, 생매장, 박근혜 대통령을 붕괴시키기 위한 예고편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십육 년 오월까지 삼 년간 죽음보다 더 암담하고 참혹했던 칩거와 운둔. 윤창중은 어떻게 인간적, 정치적 시련을 극복하고 세상에 다시 돌아왔는가. 생생한 육필기록 윤창중의 고백, 피정. 세상에 다시 나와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을 상대로 과감히 혁파운동을 전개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외쳐댄 그의 피맺힌 절규 이천십칠 년 십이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파면, 구속의 격동기. 박근혜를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 그가 토해낸 리얼한 칼럼 운명. 도서 주문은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로 연락 바랍니다.